이제 좀 단축키를 좀 배울 거예요. 이제 단축키를 우리가 요거 transform 단축키를 좀 배울 건데, 왜 단축키가 에펙에서는 꼭 이 단축키는 무조건 기본이에요. 이거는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. 이건 요거 저번 시간에 배웠던 컨트롤 T 글씨 쓰는 거 외우셔야 되겠죠. 그리고 뭔가 선택할 때는 V 외우셔야 되겠죠. 자, 스크롤 스크롤 그 다음에 우리가 화면 움직일 때 손바닥 요거는 스크롤하고 또 뭐 한다고 했죠? 스크롤 꾹 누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 한 칸씩 보는 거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. 플러스 마이너스, 그죠? 플러스 마이너스, 플러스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이 어 zoom in zoom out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큰 산, 작은 산 이렇게 돼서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데, 화면 이렇게 zoom in zoom out 할 때 요것도 키가 있어요. 휠로도 보통 휠로도 많이 하는데 어, 만약에 휠로 하기 싫다 라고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요거는 콤마하고 콤마하고 점, 콤마 점. 그래서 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줄어들어요. 이렇게 화면 만약에 키, 어, 키보드로 하고 싶다, 휠로가 더 편하겠죠. 만약에 근데 요새 그 어, 이거 휠 없는 마, 어, 마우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됐는데 딱 여기 view 창에다가 딱 정확히 이렇게 딱 놓고 싶어요. 그거는 Shift 슬래시 Shift 슬래시 Shift 슬래시. 근데 하시다 보면은 뭐 이건 많이 안 쓸 수도 있지만 일단은 알고는 계세요. 일단은. 자, 그리고 제가 외울 거는 뭐냐면 어, 요 단축키 알려드리기 전에 타이틀 액션 shape 정도는 좀 외워주시면 좀 좋고요. 중간쯤에 요거 아까 뭐라 그랬죠? 우리가 작은 따옴표, 그죠? 이거 따옴표 하나 있는 거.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ruler, ruler 좌표시처럼 되는 거 컨트롤 R. 내가 현재 위치 이렇게 있는 거 위치 보시면 영에서 여기 천구백 이렇게 나오죠. 천구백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천구백이십으로 나오겠죠. 그죠? 이십으로 나오겠죠. 이렇게. 자, ruler. 그 다음에 가이드. 가이드는 ruler에서 내가 조금 위치 어느 정도 맞추고 싶을 때 자에서 이런 식으로 끌어내리시면은 자에서 끌어내시면 이렇게 가이드가 나오겠죠. 그죠? 자, 가이드 보고 안 보고 기억나시나요 혹시? 컨트롤 세미콜론, 그죠? 세미콜론, 컨트롤 세미, 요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. 컨트롤 R 세미콜론 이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. 이 정도. 컨트롤 R하고 세미콜론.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그리드 뭐, 어, 그리드 요거, 요거가 아까 여기 있는 거예요. 여기 지금 여기 title action shape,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지금 가이드 꺼내는 거, 우리가 요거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, 그 다음에 그리드는 뭐 외우셔도 되고 안 외우셔도 되는데 일단은 요거는 컨트롤 작은 따옴표. 아까 컨트롤 세미콜론이 요 가이드 보는 거라면 컨-, 그 옆에 거 요거, 옆에 거 요거예요. 요거. 그래서 컨트롤 세미콜론만 외우시면은 어 가이드 꺼냈으니까 그리드 이렇게까지 외워주시면 좀 편하겠죠. 그냥 어, 얘까지 뭐 안 외우시더라도 이렇게 요 정도 외워주시고, 그래서 하시고, 그리고 요거는 항상 켜놓으시는 게 좀 좋아요. 패스랑 이런 거 여러분들이 어, 라인 보게 하는 거거든요. 보이게 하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얘를 클릭했을 때 요렇게 박스 모양 이런 거 보이잖아요. 근데 얘를 끄면은 어, 이렇게 얘가 움직였을 때 얘가 어, 뭔가 보였을 때 얘가 안 보일 수가 있어요. 마스크나 이게 패스가 안 보일 수 있거든요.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아직 안 했지만 요거는 나중에 어 마스크랑 쉐입 모양 패스 보이게 해줘 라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웬만해서는 켜두세요. 나중에 뭐가 어 안 보여요 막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때는 요걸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. 요거에 되어져 있는지 안 되어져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. 요건 또 나중에 설명 마스크나 이런 거 할 때 설명을 또 드릴게요. 그래서 켜두시고 계시고, resolution은 풀로 놔두시고, 당연히 저번 시간에 우리가 to, 어, toggle transparency grid는 요거 요거. 자, 단축키 이제 어 저번에 어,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앞에 자, 자르는 단축키 뭐죠? 컨트롤 대괄호? 그죠? Alt 대괄호 헷갈릴 수 있어요. Alt 대괄호 뒤 자르는 거 Alt 대괄호. 그죠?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바 만약에 예를 들어서 Alt 대괄호 잘랐어요. 근데 어 잘못 잘랐는데 여기로 옮길 거예요. 바를 이렇게 딱 움직일 거예요. 이렇게 딱 이쪽으로 움직일 거예요. 얘를 야, 여기 내가 인디케이터 중심으로 얘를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일 거예요. 앞쪽을 붙일 거예요. 요거는 컨트롤 대괄호가 아니 Alt 대괄호가 자른 거니까 Alt 대괄호 자른 거니까 얘를 앞쪽을 얘를 붙이는 거는 그냥 대괄호. 근데 대괄호를 닫는 거라면은 이 뒤쪽이 붙어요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얘를 앞쪽 잘랐어요. 컨, 어, Alt 대괄호 자르고 뒤에 자르고 만약에 이렇게 놔뒀어요. 그러면 그냥 대괄호는 이쪽에서 붙고 얘 대괄호는 이쪽에서 이렇게 붙어요. 자, 보시면 대괄호 이렇게 얘가 있다가 대괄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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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붙어요. 이렇게 대괄호는 인디케이터 중심으로 바를 우리가 여기 딱 붙일 때 빵 이렇게 멀리 있는 애를 빵 이렇게 붙일 때 써요. 이렇게. 그래서 외워 두셔야 되겠죠. 그래서 Alt 대괄호 그 다음에 Alt 뒤에 자르는 거 외워주시고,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셔서 맨 앞쪽으로 해서 다시 Alt 대괄호 뒤에 대서 Alt 대괄호 이렇게 되고, 자, 여러분들이 이제 한 칸씩 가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. 한 칸씩. 우리가 지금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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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, 지금 초가 이렇게 스페이스바 눌렀을 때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가잖아요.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가는데, 어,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한 칸씩 이렇게 툭툭툭 내가 갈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얘는 page up down. 옆에 우리 키패드 위에 보시면, 방향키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page up down 있잖아요. 그래서 얘를 다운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한 칸씩 가요. 한 칸씩, 한 칸씩. Up은 뒤로, up은 뒤로, 뒤로. 단축키 외우셔야 돼요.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. 뒤로. 그리고 제일 앞으로 뒤로. 제일 앞으로 뒤는 home end, home end, home end. 그 옆에 page up down에서 home end, home end. 그리고 한 칸씩 가는 거 하실 때 page up down 한 칸씩 가는데 언제 또 이러고 한 칸씩 갈 때 훅훅 갈 수도 있잖아요. 이럴 때는 Shift 누르고 Shift 누르고 page up down. 그럼 열 칸씩 가요. 열 칸씩. 지금 프레임을 잠깐 보시면 한 칸씩 가는 거 보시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요거를 보시면 프레임을 잠깐 바꿨는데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시면 되겠죠. 저번 시간에 배웠죠. 그래서 Shift 누르고 이렇게 하면 열 칸씩 가요. 열 칸씩. 다시. 자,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를 눌러도 한 칸씩 가요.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. 왼쪽 오른쪽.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. 편하신 거 쓰세요. 편하신 거 쓰시. 컨트롤 누르고 방향키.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방향키. 그러면 열 칸씩. 그리고 아까 home end는 home end는 컨트롤 Alt 방향키. 왼쪽 오른쪽. 그리고 아까 요거 요것도 설명 안 드렸네. 만약에 이렇게 Shift 누르고 Shift 누르고 우리 슬래시 누르면 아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있다가 뭐 zoom in zoom out 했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쳐진다 그랬잖아요. 우리가 여기 핏하게 화면이 핏하게 쳐진다는데 만약에 그냥 슬래시만 누르면 백 퍼센트 보는 거예요. 백 퍼센트. 그냥 내가 여기 화면 백 퍼센트 보겠다라고 하는 거고.
슬래시만 누르시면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정리 좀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 큰 산, 작은 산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했잖아요. 플러스 마이너스, 그죠? 여기 아래 보시면, 여기 아래 보시면 여기 큰 산, 작은 산, zoom in, zoom out 우리 한 칸씩 보는 거 할 때, 그죠? 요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큰 산으로 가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요거 하실 때 나는 그냥 빵 보겠다. 이렇게 얘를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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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 하시는 거. 이렇게 팍. 영, 백, 영, 백 이렇게 하시는 거. 요거는 우리가 세미클론. 세미클론만 눌러주시면 돼요. 세미클론. 그래서 이렇게 다시 보도록 할게요. 단축키 지금 요거는 다 외우셔야 되겠죠. 그죠? 외우셔야 되겠죠.